그럼 저기 공이 가는 이미지를 이제 저희가 머릿속에 있잖아요. 그러면 아, 그 스피드를 기억하고 있다가 여기서 아까 그렇게 한번 빼보는 거죠. 여기서 네. 안녕하세요. 골프존 리드베터 아카데미 박치우프로입니다. 오늘은 일관성 있는 샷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원하시잖아요. 일관성 있는 샷을 어, 많이들 원하시는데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레슨을 들으시고 어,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새 테이크백을 느리게 하는 선수들이 많아졌어요. 그게 왜 그럴까요? 바로 일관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인데요. 테이크백이 너무 빠르게 되면 타이밍을 잘 맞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싱크가 어긋나서 공의 방향성이 좌우로 왔다 갔다 할 확률이 굉장히 많은데요. 하지만 이 테이크백을 천천히 하다 보면은 천천히 하다 보면은 내가 내 스윙을 컨트롤 할 수 있는 능력이 많아집니다. 예전에 임, 임성재 선수는 테이크백부터 백스윙까지 천천히 했었어요. 근데 요새는 이제 어느 정도 싱크를 컨트롤 할 수 있는지 테이크백 부분만 천천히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만 천천히 해서 가져가게 되면은 자신만의 싱크 맞는 방법을 찾은 거죠. 선수들은 골프 스킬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코스에서는 타이밍, 이런 싱크에 맞추는 거에 굉장히 포커스가 가 있어요. 그래야 일관성이 좋아지니까. 특히 시합 중에 그런 부분에 더 많은 포커스를 어, 가져갑니다. 타이밍을 잘 맞추려면 제가 연습 방법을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습 방법을 한번 설명을 드리기 전에 제가 일반적인 샷을 한번 시범을 보여드릴게요. 그냥 제 평상시 샷입니다. 네, 이게 일반적인 샷이고, 테이크백을 천천히 가져가려면 어떤 연습을 한번 해야 되냐면, 많이들 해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공 뒤에다가 또 공을 놓는 거예요. 한 삼십 센티미터 뒤에, 뒤에다 공을 놓고 테이크백을 천천히 빼는 거예요. 근데 이 천천히 빼는 강도를 알 수가 없잖아요, 내가. 그래서 내가 테이크백을 했을 때 그 공이 굴러갔을 때 그 멈추는 자리가 일정해야 됩니다. 또 멀리 가면 안 되고 가깝게. 제가 한번 해도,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테이크백을 천천히 했을 때 이 공이 지금 멀리 갔나요? 멀리 안 갔죠. 여기에서 멀리 가지 않게 공이 일정하게 모이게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일정하게 모이지 않으면 한 번은 빠르게 갔다가 한 번은 더 천천히 가게 되니까 일정한 스피드로 빼게 되면은 공이 한 자리에 있겠죠. 그래서 그 부분을 연습하는 겁니다. 여기서 다시 테이크백.
네, 이렇게 있으면 공이 지금 화면에 보일지 모르겠지만 지금 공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근데 제가 테이크백을 빠르게 뺀다면은 아마 공은 저 멀리 있는 카메라까지 갈 것 같아요. 제가 한 번 더 해볼게요. 여기서 테이크백을, 네, 이렇게 빼면 당연히 공이 멀리 가겠죠. 그래서 공이 멀리 가지 않게 일정하게 모이는 게 연습 방법의 팁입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연습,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네, 이렇게 공이 모이게끔 테이크백을 몇 번 해주신 다음에 이제 공 칠 때도 한번 해보시는 거예요. 여기서도, 여기서 할 때도 공이 저기에 서야겠죠. 천천히. 네, 이런 식으로 천천히 빼는 연습을 하는 겁니다. 천천히 빼는 연습을 제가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천천히, 네, 이렇게 되면은 제가 스윙을 컨트롤할 수 없는 이유는 힘이 잔뜩 들어가기 때문에 스윙이 빨라져요. 그렇게 되면은 제 스윙을 제어하지 못하고 이제 휘둘리게 되는데, 그게 아니라 천천히 하다 보면은 내가 아, 어떤 타이밍에 공을 맞춰야겠다, 또 아, 어느 정도 스피드로 빼야겠다라는 감이 생깁니다. 이 감이 생기면은 일관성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포인트는 테이크백을 천천히 해서 일관성. 일단 테이크백의 스피드를 일관성 있게 해야겠죠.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나의 싱크가 어, 맞춰지는 타이밍이 생기고, 그 좋아지는 타이밍이 생기면은 공도 더 일관성 있게 날아가는 어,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레슨 방법은 되게 사실 많이 알려져 있는 레슨 방법이지만 공이 모인다, 모이게 하는 거는 아마 처음 아셨을 거예요. 그래서 공이 모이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야 일관성 있는 거니까. 이번에도 한번 더 해보고 이제 공 없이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공이 저기 모이게끔 테이크백을 천천히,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다운스윙 때 타이밍 맞추기가 좀 더 쉬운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번에 공 없이 한번 시범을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저기 공이 가는 이미지를 이제 저희가 머릿속에 있잖아요. 그러면 아, 그 스피드를 기억하고 있다가 여기서 아까 그렇게 한번 빼보는 거죠. 여기서 네, 이렇게 연습하게 되면은 여러분의 드라이버도 일관성 있는 구질을 만드실 수 있고 골프를 더 즐겁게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레슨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레슨 영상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전 다음 레슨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